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CS 종합뉴스입니다. 지난 7월 정부가 쌀 관세화 선언을 발표하며 전국 각지에서 농지를 갈아엎는 등 농민들의 반대가 거세지고 있습니다. 음성지역 농민들도 19일 군청 앞에서 시위를 하며 반대투쟁에 나섰습니다. 김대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19일 음성군청 앞에 지역 농민들이 모였습니다. 수확철을 앞두고 한창 바빠야 할 트랙터도 반납을 위해 군청 앞에 서 있습니다.
그러나 현 정부는 협상의 권리를 스스로 포기했다. 이놈의 정부는 나라의 농업을, 농민의 생존을 또 다른 세월호로 만들 셈인가? 쌀을 포기했고 국민의 마지막 숨통을 끊으며 국민의 밥상을 안전을 팽개쳤다. 쌀 관세화 전면 개방 당장 철회하고 쌀을 지키고 농업을 살리는 길에 나서라. 농민의 목숨을 무시하고 쌀 개방을 강행한다면 성난 농심은 트랙터를 앞세우고 정권을 갈아엎으려 청와대를 향할 것임을 강력히 경고한다.
지난 7월 정부의 쌀 관세화 선언에 지역 농민들이 철폐를 촉구하며 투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정부는 수입쌀에 대해 관세를 500% 이상 매겨 농민을 보호하겠다고 밝혔지만 농민들은 지금껏 정부가 약속을 제대로 지킨 적이 단 한 번도 없다며 믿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도 약속한 부분들이 하나도 이행이 안 됐어요. 그리고 FTA라는 어떤 그런 신자유무역을 하려 그러면 기본적으로 국민들하고 소통을 하고 국민들을 이해시키고 설득시켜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것들에 대한 대안을 제대로 만들지도 않고 그것들이 지켜지지도 않고 있는 현상이기 때문에.
농민들은 정부의 쌀 시장 개방 철폐 뜻이 관철될 때까지 투쟁을 계속할 것이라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쌀 시장 개방을 반대하는 농민들의 시위는 점점 거세지고 있으며 다음 주 수요일 충주시청으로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CCS 뉴스 김대환입니다.